추수감사절 휴일을 맞은 미국에서는 확진자 수가 확연한 증가세를 보이면서 겨울철 대유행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뉴욕에선 미국 추수감사절 최대 축제인 메이시스 퍼레이드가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과 같이 수천 명이 모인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임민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추수감사절을 대표하는 축제, 이른바 메이시스 퍼레이드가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 규모로 이 년 만에 뉴욕에서 열렸습니다. 열다섯 개의 거대 풍선 인형이 사 킬로미터를 이동하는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마친 퍼레이드 참가자와 행사 진행 요원 수만 육천 명이 넘습니다. 코로나십구 방역 조치로 한산했던 지난해와 달리 올해는 일상을 되찾으면서 수많은 사람이 가족과 함께 거리로 나와 명절 기분을 만끽했습니다.
It feels great to be able to congregate again, everybody together. It was a bleak Thanksgiving last year.
하지만 추수감사절 연휴 기간 유동인구가 급증하면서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는 커지고 있습니다. 미 교통안전국은 추수감사절을 하루 앞둔 현지 시각 이십사 일 이백삼십만 명이 공항을 이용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증가한 규모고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인 이천십구 년에 구십 퍼센트에 육박한다고 추산했습니다.
There's no question that we are headed into a very different Thanksgiving compared to last year. Continued progress requires everyone doing their part.
코로나십구 재증가 속도도 확연하게 빨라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코로나십구 하루 평균 확진자 수는 구만 오천여 명으로 이 주 전보다 이십사 퍼센트가 증가하면서 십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Also seeing a rise in hospitalizations.
입원 환자 수도 십 퍼센트 넘게 늘어난 오만 천육백여 명입니다.
Four states are moving ahead with encouraging.
특히 미시간과 매사추세츠, 일리노이 등 중서부와 북동부 지역에서 증가폭이 큰 상황입니다. KBS 뉴스 임민지입니다.